여러분, 미국이 다시 한번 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국정과제 우선순위에 맞춰 공무원들을 잘라낼 수 있다고 엄포를 놓으면서 미국 정부 셧다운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라 실제 국민 생활과 글로벌 시장에도 파장을 줄 수 있는 중대한 사건인데요. 오늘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차근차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상황의 배경. 먼저 배경부터 짚어봅시다. 미국 정부의 회계연도는 매년 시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 그 전까지 의회가 예산안을 통과시켜야 하는데 지금 여야가 합의를 못하고 있죠. 이럴 때 흔히 쓰는 임시 예산 연장 법안, 이른바 씨알을 통과시키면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교착 상황에서 국정과제에 맞지 않는 부문은 공무원을 대거 해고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 말은 결국 예산 협상에 협조하지 않으면 셧다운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강력한 압박이기도 합니다. 셧다운이란 무엇인가? 그렇다면 셧다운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셧다운은 정부 예산이 끊겨서 공무원 급여 지급이나 행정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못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국가의 전원 스위치가 꺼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실제로 셧다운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국립공원과 박물관이 문을 닫습니다. 비자 발급, 여권 심사 등이 늦어집니다. 공항 보안 검색과 항공 운항도 지연될 수 있습니다. 연구기관과 행정서비스가 중단돼 국민 생활에 불편이 이어집니다. 즉, 단순한 정치 싸움이 아니라 국민들의 일상에 직접적 피해를 주는 사건인 겁니다. 트럼프의 의도. 그렇다면 왜 트럼프는 이렇게 강수를 두는 걸까요? 첫째, 정치적 압박입니다. 예산 협상을 지렛대로 삼아 의회를 자신 쪽으로 끌어당기려는 거죠. 둘째, 국정과제 우선순위 강조입니다. 그는 필수 분야만 남기고 필요 없는 건 과감히 줄인다는 이미지를 주려 합니다. 셋째, 여론전입니다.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줌으로써 지지층 결집을 노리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양날의 검입니다. 공무원 해고가 현실화되면 행정부 불안정이 커지고 오히려 정치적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앞으로의 시나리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볼 수 있습니다. 합의 도출. 여야가 극적으로 합의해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키면 셧다운 위기는 넘길 수 있습니다. 부분 타협. 핵심 부처만 살려두고 나머지는 예산을 늦추는 절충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셧다운 돌입. 최악의 경우 예산 협상이 결렬되면 공무원 해고와 함께 실제 셧다운이 발생합니다.
이 경우 국민 생활은 물론 금융시장에도 불확실성이 커지게 됩니다. 정리하면 지금 미국은 정치적 힘겨루기 속에서 공무원 해고라는 충격적인 카드를 들고 셧다운 위기에 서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엄포로 끝날지 실제 사태로 이어질지는 앞으로 며칠간의 협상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트럼프의 엄포는 협상을 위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실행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